매일 마시는 커피 이 차로 바꾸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. 매일 아침 피곤함을 이기려고 습관처럼 커피부터 찾으시나요? 하지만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위장에 부담을 주고 오히려 오후에 더 큰 피로를 몰고 올 수 있어요. 이제부터는 커피 대신 몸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건강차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. 향긋한 차 한 잔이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. 첫 번째 추천은 페퍼민트 차입니다. 상쾌한 멘톨 성분이 머리를 맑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줘서 몽롱한 아침 정신을 번쩍 뜨이게 하는데 최고랍니다. 두 번째는 생강차예요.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죠. 특히 손발이 차갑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줄 거예요. 마지막은 바로 녹차입니다. 적당량의 카페인과 심신을 안정시키는 엘테아닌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과도한 흥분 없이 차분하게 집중력을 끌어올려줍니다. 이제 커피 대신 건강한 차 한 잔으로 상쾌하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해보세요. 여러분의 몸이 먼저 고마워할 거예요.